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또 주말 맞이해서 배달 먹방, 배달 먹방을 얘기하고 있는 도중에 지금 팬가입이 오진 팬가입이 들어왔고요. 어, 설명 가고, 네, 아, 묻 아닙니다, 여러분. 네, 어, 불타는 칠리 탕수육, 불타는 칠리 탕수육 가장 맵다고 합니다, 이 가게에서. 어, 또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이 드시라고 하시, 하시던데 어쨌든 불타는 칠리 탕수육과 짬짜면, 그 다음에 군만두와 도넛은 서비스입니다. 오늘 요렇게 시켜 가격은 이만 오백 원입니다. 아, 우리 S님께서 방송 시작과 동시에 백 배에 백 배, 백 개의 별풍선으로 이천오백사십팔 번째 팬클럽 가입 너무나 감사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S님 어서 들어오세요. 네, 소중한 팬가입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백 점으로 고맙습니다. 자, 아, 자, 콜라로 살짝 달고. 어, 두영아 들어가. 짜장면을 어, 불지 않았어, 불지 않았어, 불지 않았어, 불지 않았어. 짬짬이 항상 불어오는데 불지 않아, 불지 않아. 불었나? 여러분 이거 분 거예요? 에? 분 건가? 아, 뿐 거야? 음. 개 불었네. 자, 이렇게 해서 음, 그 다음에 한쪽은 양 사이드로. 자, 칠리 탕수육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지, 사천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불타는 탕수육이에요. 매운 거 좋아하면 시키라 그러더라고. 태국 고추가 들어가 있어. 태국 고추가. 음. 설마 못 먹을 정도로 맵진 않겠지. 아, 근데 냄새는 와, 와, 개맛있다. 와, 와, 아, 뭐 이런 맛이 나지? 음. 어, 좀 오긴 오네. 근데 맵진 않아. 음, 음. 아니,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죽을 만큼 <clears throat> 맵진 않아. 먹을만해. 음, 맛있다.
이 집은 탕수육을 잘하네. 짜장면 뭔 맛이지 이게 지금? 여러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찍었거든요, 춘장. 여러분, 춘장 한 번 찍었어요. 이 집은 짜장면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춘장을 아껴. 니가 참 싫었님 중계방에서 스티커 하나 감사드립니다. 서포가입 어서. 얘네는 춘장을 너무 아껴. 어? 이런 춘장. 니가 참 싫었님 감사합니다. 중계방에서 또 초콜릿 투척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짬뽕에 모든 걸 걸자, 여러분. 짬뽕에. 응? 짬뽕에 모든 걸 걸자. 아, 국물을. 아, 탕수육 죽인다. 저번에 시킨 집 아니에요. 저번, 저번에 시킨 집 아니야. 음. 아, 형님께서 언제 또 중계방 갔어? 아, 입에 있는 거 다 나. 아니, 우리 저기 춘천 회장님께서, 아니, 형님 중계방은 또 언제 들어가 계셨어요, 형님? 춘천, 춘천! 춘천, 춘천! 아, 우리 천이철이 춘천그분 회장님께서 세상에 중계방에서 오백 개 지원 클래스를 보여주십니다, 형님. 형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춘천 회장님께서 오백 개 지원 클래스를 중계방 고의적으로 가기, 중계방 고의적으로 가기, 형님 클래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음. 아유, 중계방 되게 좋아하셔. 본인은 아무리 중계방을 가고 싶어도 본방에 안 들어와져 버리니까, 퀵뷰가 있으니까. 은근히 어, 형님이 은근히 변태기가 있으시거든요, 여러분. 음, 도너츠. 여러분, 중계방에서 오백 개 터지는, 어? 클래스 봤어? 소방 일월 다섯 개 감사합니다. 중계방에서 오백 개 터지는 클래스 봤어요? 독도는 우리 땅 님께서 백십사 개 초콜릿 지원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아니, 땅콩이님께서, 땅콩이 왔구나. 우리 땅콩이가 춘천그분 회장님에게 삼십 일 퀵뷰. 회장님 퀵뷰 쓰세요. 네, 우리 땅콩이가 삼십 일 퀵뷰 보냈습니다. 일루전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우리 일루전님 오셨군요. 음, 매운데 막 이렇게 와! 아! 아, 우리 또 S, 닝구 토리님 한 개 감사드리고요. 닝구 토리님 또 하나 감사드리고. 아, 우리 에스에스에스님께서 또 백 배에 백 배, 백 개로 이 방에 뜨거운 화력을 또 불러넣어 주십니다. 우리 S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음, 찌르라. 찌르리라님, 네, 블랙 드시고요. 네, 사라져주세요. 만두도 그냥 뻔한 만두 맛이야. 감트라 쓸데없는 얘기하지 마.
아, 송이님 감사합니다. 이거요, 도너스. 도나스. 음, 짱깨집은 진짜 검증된 데서 시켜야 될 것 같아. 음, 진짜 검증된 데서 시켜야지. 장수이랑 짜장면이랑 같이? 제가 여지껏 먹방 진행하면서 중국집 한 여섯, 일곱 번 시켰거든요. 그 중에 성공한 거 한두 번도 안 돼. 한 두 번밖에 안 돼. 아, 좀 매콤하네. 탕수육이 좀 딱딱한데 양념이 엄청 맛있어. 양념이 맛있어, 양념이. 아, 우리 룰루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룰루님 생일 축하드려요. 음. 술안주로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두 번 물어보지 마세요. 네, 대답 안 하는 거는 무시하는 겁니다. 근데 대답할 가치가 없는 대답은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음, 부하님 어서 오시고. 집밥하는 여자님께서 중계방에서 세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자님 어서오세요. 아이디가 굉장히 끌린다. 민간인님께서 요번 시킨 짜장면은 백 점 중 몇 점이에요? 팔 점이에요. 팔 점. 백 점 만점에 팔 점. 음. 음. 야, 느끼해서 못 먹겠어, 짜장면. 와.
야, 이 집은 양파가 엄청 맛있네요, 여러분. 음, 이 집은 양파를 잘해. 음, 양파가 아주 꿀맛이네. 음, 어, 양파 맛집이야. 음, 양파 맛집. 짬뽕 개싱거워요. 가격 이만 오백 원이요. 음, 양파가 아주 아삭아삭하니 아주 그냥 매콤달콤하니. 음, 십정님께서 사청 탕수육이 나아요, 칠리 탕수육이 나아요 하시는데 그냥 탕수육이 나아요. 네, 여러분 제가 죄송해요. 제가 좀 솔직하거든요. 음식 평가가 되게 솔직해요. 아, 오늘은 싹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이 도너스의 모든 걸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우리 도나스의 모든 걸 걸어봅시다. 여러분, 때깔이 여러분 기가 막혀요. 어, 이거 봐, 때깔 봐봐. 응? 어, 이뻐라. 어? 만주빵 같이. 응? 자, 모든 기대를 여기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집은 양파가, 어우, 양파가 진짜 꿀맛이야. 야, 어쩜 양파를 이렇게 맛있게 썰지? 응? 가수 양파가 써나? 음, 어, 띠로리. 음, 양파사 없나? 음. 어우, 양파, 양파! 음.
방정, 방송만 아니었으면 니네는 진짜 죽었다. 아, 배고파. 배고파. 뭐 먹은 게 없어. 음, 양파! 어우, 배불러. 녹화는 여기까지. 뿅!